커피포트 추천 베스트 쓰리 커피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필수 추천템. 이탈리아 감성을 집에서 느끼며 바리스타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 바쁜 아침, 카페에 들를 시간이 부족한 당신을 위해 Bincoo 듀얼 밸브 모카 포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전기 스토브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누구나 손쉽게 본고장의 에스프레소를 집에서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커피 한 잔으로 여유로운 아침을 시작하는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니 Bincoo 덕분에 전문 바리스타가 된 것 같은 기분이라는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특별한 시작을 이끄는 Bincoo 듀얼 밸브 모카 포트와 함께하세요. 이탈리아 카페의 진한 커피 향을 집에서도 느끼고 싶으신가요? 이제 스테인리스 스틸 모카 냄비 에스프레소 메이커로 집에서 손쉽게 이탈리아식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사백 밀리리터의 실용적인 용량과 견고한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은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캠핑 같은 야외 활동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고급스러운 이탈리아 스타일의 커피를 누구나 쉽게 추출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으로 완벽하게 추출된 에스프레소를 경험했다고 극찬하며 세척도 간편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제 여러분의 커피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혁신적인 제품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새로운 커피 문화에 동참하세요. 커피 한 잔이 매일 조금씩 다르게 느껴지나요? 이제 그 고민을 해결할 차례입니다. FELLOW 전기 주전자 STAGG EKG 육백 밀리리터 핸드 커피포트로 일관된 커피 맛을 경험하세요. 이 제품은 스마트한 온도 조절 기능을 자랑합니다. 원하는 온도를 정확하게 설정할 수 있어 언제나 최상의 맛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혁신적인 기술로 일정한 물 흐름을 제공하여 커피의 풍미를 최대로 끌어올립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이 효과적인 기능 덕분에 매일 완벽한 한 잔의 커피를 즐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FELLOW STAGG 이케이지와 함께라면 전문 바리스타가 부럽지 않습니다. 특별한 아침을 선사해보세요.